TYM 엔에프 사오오에스 트랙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삼삼삼구 사사오사. 판매물품 TYM 엔에프 사오오에스 트랙터 판매합니다. 장비위치 경북 구미. 판매자 안만익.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천십삼 년식 천삼백팔십 시간 운행한 잘 관리된 트랙터입니다. 작업기는 로더 이동식 로타리 문짝서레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수평기능부터 읍배속턴까지 옵션 잘 들어간 트랙터입니다. 사소한 부품들 신품으로 교환하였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천삼백팔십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삼삼삼구 사사오사. 사소한 부품들 신품으로 교환하였습니다. 사용하시는 용도에 잘 맞으신지 신중히 생각하시고 직접 오셔서 시운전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전국 화물 배송 가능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궁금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